오늘은 믿음의 큰 형님이 됩시다. 믿음의 큰 형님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큰 형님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왠지 든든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저만 그런가요? 아니면 무섭고 경직된 느낌이 들까요? 저에게 있어 형님 하면 왠지 모를 든든함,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형님 하면 그 형님께서 나의 의지가 되고 힘이 되며 또 나를 보호해 줄 것 같은 방패와 같은 존재 또는 내 편이 되어 줄 것 같은 존재, 그런 소박한 소망이 담긴 단어가 바로 형님, 형님입니다. 물론 이것은 좋은 형님이란 전제가 상정되어 있는 거죠. 이와 반대로 나쁜 형님도 계시죠. 막강한 권위로 막 누르고 윽박 지르고 책임과 의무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권리만 주장하며 이용만 해 먹으려는 아주 아주 질 안 좋은 나쁜 형님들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나쁜 형님들보다는 좋은 형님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님을 좋아합니다. 좋은 형님들을 말이죠. 그리고 저도 좋은 형님이 되기 위해 나름 열심을 갖고 동생들을 챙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 좋은 동생들도 있긴 한데 나쁜 동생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형을 이용해 먹으려고만 하고 자기 실속만 챙기고 쏙 빠지는 그런 나쁜 동생들이 있죠. 모를 것 같죠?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적어놓고 있어요. 마음의 일기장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나에게 무슨 짓을 했다. 다 기록해놓고 잊지 않기 위해 문득문득 되새김질을 합니다. 그놈 그때 그랬지. 그놈 그때 나한테 이랬지. 이렇게 말이죠. 왠지 무섭습니까? 참고로 저는 원래 triple A형입니다. 저는 원래 받은 만큼 또 주는 스타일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알죠? 유명한 이 성경 말씀, 저는 말씀대로 삽니다.
섭섭한 것은 금강석에 새겨 놓아요. 그리고 저는 참 세 번이라는 속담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세 번까지는 참아주며 기회를 줍니다. 그러나 네 번째부터는 철저히 말씀대로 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반응하며 살았어요. 그러나 사역자가 된 이후에는 그냥 적게 손해보는 선에서 이해하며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니까. 그러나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 나쁜 동생분들 제가 다 기억하며 살고 있습니다. 제가 겉으로 보기에는 어리숙해 보이고 맹해 보여서 다들 이용해 먹기 딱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오셨다가 큰 낭패를 보고 실망해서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기에는 만만해 보였는데 막상 겪어보니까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실망하며 심지어는 쌍욕까지 하며 가신 분들이 많아요. 혹여나 어떤 분들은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지 몰라요. 나한테는 잘 속던데? 나한테는 잘 이용당하던데? 네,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착각입니다. 아셔야 할 게 있는데 그냥 속아주는 거예요. 적당한 선에서, 큰 손해 안 보는 선에서 그냥 속아주고 이해하고 넘어가 주는 거죠. 더불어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그러다 그 은혜의 때가 차면 결단하는 거죠. 그리고 조금씩 거리를 두면서 연락 끊고 관계 차단하고 담 쌓고 사는 거죠. 가까이 하면 서로 피곤하니까. 이것이 제가 나쁜 형님, 나쁜 동생분들을 대하는 슬기로운 사회 방식입니다. 반면에 좋은 형님, 좋은 동생분들이 계셔요. 그분들에게는 작은 고마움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사람들이니까. 여튼 오늘 말씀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믿음의 큰 형님이 됩시다. 믿음의 큰 형님이 됩시다. 설교의 부제목을 붙이자면 신앙에 좋은 큰 형님이 됩시다. 신앙에 좋은 큰 형님이 됩시다. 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본문은 앞에 구절에서부터 쭉 이어온 내용의 연속성상에 있는 말씀입니다. 앞에 구절에서는 주요 내용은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의 대조입니다. 이들은 모두 다 복음을 통하여 예수를 믿고 한 성령을 통하여 중생하였으며 그 아들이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모든 그리스도인입니다. 성경은 그들을 한 형제다, 한 자매다 라고 말씀하셔요. 따라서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피부 색깔이 달라도, 사는 곳이 달라도, 생각과 말씨가 달라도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한 공동체, 한 가족, 한 형제입니다. 우리는 피보다 더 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로 맺어진 영적 가족들, 형제들입니다. 환언하면 우리는 한 가족이다. 우리는 한 가족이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이 한 가족 안에서 분쟁이 생겼어요. 물론 비록 한 가족일지라도 형제끼리는 치열하게 싸우기도 하죠. 어릴 때 먹는 것 때문에 싸우고, 자기 자리 때문에 싸우고, 커서는 돈 때문에 싸우고, 유산 때문에 싸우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피로 거룩한 한 가족이 된 사람들로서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이니 서로 싸우지 말라고 주의를 주는 것이죠. 사도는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 절 삼 절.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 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십사 장 십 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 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렇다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싸우는 근본적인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차이, 믿음의 차이입니다. 교회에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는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성경은 말씀하시죠. 교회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있으며 귀하게 쓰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는 그릇도 있다.
또 다른 구절도 확인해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십일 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이 긴 구절들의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교회에서 신자의 존재 방식은 저마다 다르다. 교회에서 신자의 존재 방식은 저마다 다르다. 달리 표현하면 모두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지만 믿음에 있어 그 분량과 그 믿음의 나타남은 다르다 하는 것이죠. 환언하면 너의 믿음과 나의 믿음은 크기와 강약에 있어서 전혀 다르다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모두 다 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한 성령을 통하여 중생했지만 그 중생한 존재의 가치는 모두 다 다르다. 중생한 그 존재의 가치는 모두 다 각각 다르다 하는 것이죠. 누가 이 가치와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사도는 말씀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기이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이 모든 말씀의 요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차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영적 가치와 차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요구를 우리의 권리로 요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는 이렇게 되기를 원해요. 라고 기도하며 떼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무엇이든 구하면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떼쓰며 앙탈 부리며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기도라는 형식을 빌려서 공손하게 협박하는 것이죠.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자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바꿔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직분이 난 싫어요. 다른 직분 주세요. 이렇게 따지며 대들며 맞짱 뜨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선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 모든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것은 성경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바른 자세는 이것입니다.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그분의 말씀의 기준에 맞추어 그분이 지정해 주신 자리에서 그분이 맡기신 직분을 묵묵히 행하며 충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뜻하신 일이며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정하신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지금의 내 모습, 내 자리, 내 가치가 내가 판단하기에 너무나 하찮고 귀찮고 무가치해 보이지만 그 모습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나의 모습, 나의 자리, 나의 가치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것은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모든 정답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교회에서 나의 이 모습, 깨지고 상하고 부족하고 연약하며 남들과 비교해 볼 때 전혀 전혀 무가치해 보이는 이 쓸모없는 이 나의 모습은 우리 주님께서 창조한 모습이래요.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모습이래요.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지금 너의 이 모습은 심히 아름답구나. 지금 너의 이 모습은 심히 아름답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스스로 평가해 볼 때 마음에 안 드십니까?
나는 왜 이렇게 형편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못난 모습일까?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 그리고 불타는 원망, 불평에 사로잡혀 하늘을 향해 삿대질하며 육두문자 날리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지금 너의 이 모습은 심히 아름답구나. 지금 너의 이 모습은 심히 아름답구나. 그리고 우리 주님은 지극히 작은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는 그릇, 쓰임에 합당한 그릇이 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는 그릇, 쓰임에 합당한 그릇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도를 통해 말씀합니다. 지금 너의 모습, 지금 너의 자리, 지금 너의 직분의 형편이 어떠할지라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단 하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된다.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된다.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과 무기력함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킵시다. 누구든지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된다. 누구든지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부족한 모습, 나약한 모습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봅시다. 모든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 그 말씀을 믿는 대로 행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큰 믿음의 사람, 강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셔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노라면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는 큰 믿음의 사람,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반면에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자는 작은 믿음의 사람, 연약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이를 볼 때 큰 믿음과 작은 믿음 또는 강한 믿음과 연약한 믿음의 차이는 바로 말씀에 대한 나의 반응의 차이입니다. 말씀이 주어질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능력의 말씀으로 믿고 나의 믿음으로 즉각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그는 큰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는 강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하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고민하며 계산하고 확인하고 망설인다면 그는 작은 믿음의 사람, 연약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 나눌 말씀은 믿음이 큰 사람은 교회에서 믿음의 큰 형님이 되십시오. 왜냐하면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언하면 큰 그릇에 작은 그릇을 담을 수 있는 것이지 작은 그릇에 큰 그릇을 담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교회에서는 믿음이 큰 사람, 강한 사람이 믿음이 작은 사람, 연약한 사람을 품어주어야 합니다. 믿음의 큰 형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은 동생 같은 연약한 신자들을 품어주고 보듬어주고 챙겨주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늘 의지가 되고 믿고 따를 수 있는 든든한 큰 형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에서 믿음이 작은 자들, 연약한 자들을 따뜻하게, 포근하게, 든든하게 품어줄 수 있는 믿음의 큰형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